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2024년 제35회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 기출 뽀개기 33회 29번 문제입니다. 개업공개사가 중개의뢰인에게 실권리자 명의등기에 관한 법률의 내용에 관하여 설명한 것으로 옳은 것은 했는데, 기역, 부동산의 위치와 면적을 특정하여 2인 이상이 구분 소유하기로 하는 약정을 하고 그 구분 소유자의 공유로 등기한 경우 그 등기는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등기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무효이다. 틀렸네요. 이건 유효합니다. 무효가 아닙니다. 이런 것들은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등기에 관한 법률상 명신탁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니은, 배우자 명의로 부동산에 관한 물건을 등기한 경우 조세포탈, 강제집행의 면탈, 법령상 제한의 회피를 목적으로 하지 않는 경우에 그 등기는 유효합니다. 배우자 종중, 종교단체의 경우 유효하죠. 조세포탈 목적 등이 없다면. 디귿에 명신탁자가 계약의 당사자가 되는 제3자 간 등기 명신탁이 무효인 경우 명신탁자는 매도인을 대위하여 명수탁자 명의의 등기를 말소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것도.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 상호명의신탁, 신탁법에 의한 신탁등기 이런 것들은 명의신탁이 아닙니다. 기역. 자, 그래서 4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30번 문제입니다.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과 관련되는 내용인데요. 틀린 것입니다. 1번 후순위 저당권자가 경매 신청을 하면 매각 부동산 위의 모든 저당권은 매각으로 소멸한다. 예, 저당권, 근저당권, 담보가등기, 압류, 가압류는 순위와 상관없이 무조건 소멸합니다. 맞습니다. 2번 전세권 및 등기된 임차권은 저당권, 가압류채권, 압류채권에 대항할 수 없는 경우에는 매각으로 소멸한다. 네, 그렇습니다. 임차권이나 전세권은 말소 기준권리보다 선순위면 인수되고 말소 기준권리보다 후순위면 말소됩니다. 3번 유치권자는 유치권이 성립된 부동산, 성립된 목적물을 경매로 매수한 자에 대하여 그 피담보채권 변제를 청구할 수 있다 했는데 우선 변제를 청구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대항할 수 있을 뿐이죠. 돈 다 줄 때까지 안 나가고 버틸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우선 변제를 청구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4번 최선순위 전세권은 그 전세권자가 배당 요구하면 매각으로 소멸됩니다. 그러나 최선순위 임차권은 배당 요구를 해도 전액 다 배당받을 때까지는 대항력을 주장할 수 있죠. 5번 매수인은 매각 대금을 다 낸 때에 소유권을 취득합니다. 그래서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31번 문제입니다. 개업공개사가 중개의뢰인에게 상가건물임대차보호법 내용에 관하여 설명한 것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했는데, 기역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보증금을 초과하는 임대차인 경우에도 상가건물임대차보호법상 권리금에 관한 규정을 적용한다. 예, 권리금은 환산보증금과 상관없이 회수기에 보장해 주어야 합니다. 맞습니다. 니은 임차인이 2기의 차임액에 해당하는 금액에 이르도록 차임을 연체한 사실이 있는 경우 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다 했는데 2기가 아니고 3기죠. 3기. 그래서 니은은 틀렸습니다. 주택이 2기의 차임액이고요. 상가는 3기의 차임액을 연체한 사실이 있는 경우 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습니다. 디귿에 임대인의 동의를 받고 전대차 계약을 체결한 전차인은 임차인의 계약갱신요구권 행사기간 이내에 임차인을 대위하여 임대인에게 계약갱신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다. 맞습니다. 그래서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32번 문제입니다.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대해서 틀린 것입니다. 1번 주택임대차보호법은 주거용 건물의 임대차에 적용되며 그 임차주택의 일부가 주거 외의 목적으로 사용되는 경우에도 적용됩니다. 맞습니다. 2번 임차인의 계약갱신요구권의 행사를 통해 갱신된 임대차의 존속기간은 2년으로 봅니다. 주택의 경우 상가는 갱신요구에 의해서 갱신되면 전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계약한 것으로 보죠. 예를 들면 상가는 4년 계약했는데 갱신 요구하면 4년 연장됩니다. 그러나 주택은 처음 4년 계약했다 하더라도 갱신 요구하면 2년이 연장됩니다. 자, 다음은 3번 문제입니다. 임차인이 대항요건을 갖춘 경우 임차주택의 양수인은 임대인의 지위를 승계한 것으로 본다. 네, 그렇죠. 임대인의 지위를 승계한 것으로 봅니다.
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차인은 임차주택에 대한 경매 신청의 등기 전에 대항요건을 갖추지 않은 경우에도 보증금 중 일정액에 대해서 다른 담보물권자보다 우선하여 변제받을 권리가 있다. 이게 틀렸네요. 대항요건 3번이 틀렸네. 대항요건을 갖추지 않더라도 이게 틀렸습니다. 최우선 면제받으려면 대항요건은 갖춰야 됩니다. 후순위보다 전액을 우선 면제받으려면 대항요건에다가 확정일자까지 받아야 되죠. 그래서 3번이 틀렸습니다. 최우선 면제받으려면 대항요건은 갖춰야 된다. 4번 임차인이 대항력을 갖춘 경우 임차주택의 양수인은 임대인의 지위를 승계한 것으로 본다. 예, 그래서 2년 계약했으면 주인이 1년 만에 주인 바뀌어도 세입자는 계속 2년 동안 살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5번 임차권 등기명령의 집행에 따른 임차권 등기를 마친 임차인은 이후 대항요건을 상실하더라도 이미 취득한 대항력 또는 우선 면제권을 상실하지 않는다. 그렇죠. 임차권 등기를 하게 되면 대항력과 우선 면제권을 취득하게 되고 이미 취득하고 있는 사람은 그대로 유지, 존속됩니다. 그래서 5번도 맞고요. 3번이 틀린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암기 프린트는 네이버 카페 박용덕 박사의 부동산 여행에서 회원 가입하시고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